네, 안녕하세요. 빨간색입니다. 네, 비씨 계열이죠. 비씨 계열에서도 마이데이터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, 어, 한지는 조금 됐고요, 사실상. 어, 친구 추천으로 마이데이터를 가입하면 신규 가입에 이천 원을 주고 자산 연결 한 개당 오백 원씩 해서 열 개, 최대 육천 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마케팅 동의하고 뭐 이자 신청을 하면은 하루에 오십 원, 최대 오십 원, 한 달에 천오백 원을 추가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. 네, 마이데이터 연결해놓고 <laughs> 끊어버리는 사람이 많으니까 네, 이런 방법을 쓰는 듯 하는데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이 이벤트죠. 친구야 우리 같이 팔천 원 받자. 추천인은 이천 원을 받을 수 있고 피추천인은 최대 육천 원, 가입하면 천 원 신규. 네, 그리고 오백, 한 개 연결할 때다 오백 원씩 해서 총 열 개를 연결하면은 네, 오천 원을 추가로 받아서 총 육천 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. 당연히 페이북 연결 없는 신규만 되고요. 어, 이벤트 링크 달아드릴 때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되는데, 어, 어, 페이북 어플을 먼저 설치가 되어 있어야, 되어 있어야 되고요. 어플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은, 어, 가입이 안 되어 있을 경우에는 어플을 먼저 설치하고 가입을 한 다음에 어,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친구야 팔천 원 받기를 눌러서 들어가야지, 네, 신규 이천 원, 어, 마이데이터 연결했을 때 개당 오백 원씩 해서 총 육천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순서는 어플 설치하고 회원 가입하고 그 다음에 이벤트 링크 타고 들어가서 네, 어, 친구야 팔천 원 받기 누르고 그 다음에 이벤트 화면에서 친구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되는데, 네, 초대 코드는 홍송모가고요. 홍송모가를 입력하면 되고 혹시나 다른 분 초대 코드가 있다 그러면 지인들, 네, 그걸 쓰셔도 되고요. 꼭 링크를 타고 들어가고 네, 초대 코드를 입력해야지 네, 혜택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고, 연결한, 어, 자산 기간 수만큼 해서 이자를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이자를 신청한 다음날부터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에 들어오는데, 어, 네, 조금 사악하죠. 네, 다섯 개 이상, 열 개 이상, 열다섯 개 이상, 이십 개 이상 연결을 하고 마케팅 수신 동의를 해야지 하루에 오십 원씩 들어오고, 그러면 한 달이면은 천오백 원이겠죠. 삼십 일이니까 한 달이면 <laughs> 천오백 원이고 일 년이면은, 어, 만 팔천 원인가요? <laughs> 네, 만 팔천 원을 네, 가만히 앉아서 받을 수가 있는 방법이 생기는 건데, 일 년에 만 팔천 원 아무것도 안 하고. 네, 근데 문제는 네, 자산을 어, 이십 개 이상 기간을 연결을 해야 됩니다. 이십 개 기간이 뭐 은행, 증권사 웬만한 거 다 연결을 해야 되고, 어, 쓰는 계좌, 안 쓰는 계좌, 뭐 기간마다 다 있으면, 안 쓰는 계좌 있으면 모르겠는데, 네, <laughs> 이거 이분들 이거 팔아서 뭐 하려 그러나, 네. 하여튼 개인 금융 정보를 탈탈 털어서 넣어야 된다는 얘기고, 일 년에 만 팔천 원 받으려면은. 그리고 마케팅 동의를 해야지, 네, 하루에 오십 원 받을 수 있다는 거, 이십 개 기간을 연결하고, 네. <laughs> 저는 언제 가입했는지 마이데이터에 벌써 가입이 돼 있더라고요. 이상하게. 예전에 네, 올라왔을 때 한번 뭔가 하고 해봤던 것 같고요. 네. 친구 추천 링크 및, 어, 친구 추천 코드는 네, 고정 댓글에 같이 달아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설악산에는 단풍이 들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아마 일, 이 주 내에는 단풍을 또 가야겠죠. 네, 고맙습니다.